세상에는 주수 경배하리 오놀라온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 없어서, 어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전분과 찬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조예수 나의 모든 거주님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별하옵소서 오, 천사들과. 능하신 왕꽃의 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저 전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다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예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시는 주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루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영 아, 메시지 같이 보겠습니다. 보고 새로 갱신하라는 겁니다. Uh, 신명이 이제 새로 갱신해서 새로 출발하는 It is to renew and to begin 자, 이렇게 왜 사람들이 많은 문제들이 오고 어려움을 당할까요? 제일 뿌리를 파고 들어가면 뭡니까? And if 어, 틀린 걸 잡았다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Things, so? 틀린 걸 잡았지. No, 지금까지 상처 많지. 현재의 염려 많지. Right life, 될 수가 없죠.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 잘 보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령을 여러분 보시면서 은혜 받아야 돼요. So Word, really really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는 여러분이 염려하는 거 하나도 안해도 됩니다. 여러분 염려하는 거 진짜 끝까지 따져보세요. 하나도 안해도 되는 겁니다. And and really 이 언약의 말씀 직행하면 모든 일에 형통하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언약 밖에서 갱신하는 것은 실패이기 때문에 그 틀린 것은 버리면 됩니다. 그것부 버려야 죠 뭐가 틀립니까? 에급의 언약은 틀린 언약입니다. The 여러분 당장 세상 쳐다보고 와 하잖아요. 소원입니다. So 당장 여러분이 막 밖에 어망 보고는 와 이렇게 하잖아요. Wow, so 애굽의 언약은 가짜 언약입니다. 그런 언약 밖에 있는 틀린 겁니다. It is the thing that is the 땅 맞는 말입니다만은 염려입니다. 이런 염려에 뿌리면요 착각이 와요. 염려에 뿌리면 정신 이상이 따와요. And when you worry, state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말을 많이 듣고 존중하지만 사람 말 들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as you listen to the words of people, you need to respect those words. but no, that's not important. you have to really listen and really hold dear to the words of God. o 간단히 하나님이 세 가지로 말했어요. and so very simply, God speaks about three. 그것부터 먼저 확인해야 돼요. let's confirm those things first. 첫째 뭡니까? What is the first? 사절입니다. t is v e e f o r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 듣는 귀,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But to this day the Lord has not given you a heart to understand or eyes to see or ears to hear. What does that mean? 지금 왜 하나님이 강해하시리 묻고 갱신하라 합니까? Why is God keeping them in the wilderness and then making them revive themselves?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던 새 언약을 주겠다 그 말이에요. 그렇죠. So? 그걸 붙잡느냐 어떻게 만들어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있습니까? 그 고난을 어떻게 해결하냐 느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이 지금 우리 주신 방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냐가 느 중요한 거예요. To to 그래서 이 지금 광야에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까 쉽게 말하면. 너희들이 아직 깨닫지 못한 언약 이 있어. 그거 붙잡아. So so 그게 뭡니까? 여러분 중에 소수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소를 통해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 들어가게 했었죠. 전쟁시대 이기게 하셨죠 우상시대 이기게 하셨죠 저 포로레가 이기게 하셨죠 그 속에 나온, 그 나온 사람들이 로마시대 이기게 하셨죠 이렇게 해서 세계 보험가된 거예요 그걸 잡으라는 거예요 너는 새로 시작할 수 있어. 가문과 여러분의 학업과 교회를 살릴 주인이 될수 있다. 우리가 어떻게 언는 하는 게 중요하죠. So covenant, 이 사람들이 세계보고 마 하는 저 멀리까지의 씨앗으로 증여 들어 있다니까요. 또두 번째 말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날의 증거를 보자. 일 s 1절이절입니다. 호렙산에서 말하지 않음냐?" 그렇죠? 그말 붙잡고 애굽에서 구원받고 나왔잖아요. 1가지 기적으로 애굽을 무너뜨리고 나왔잖아요. 마지막 홍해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홍해를 건너게 했잖아요. 그렇죠. 그 구원의 증거 지금 네. 붙잡아. 멀리 갈 죽는 거 아직 니네 모르는 거 있으니까 지금 그 붙잡아라. Uh, you know, so 세번째 뭡니까? 오늘의 증거를 붙잡아. 그게 네. 5절이에요. 과거의애굽에서 나왔기도 했지만은 40년 동안 강약하는 동안에 굶은적이 있느냐 벗은 적이 있냐 이얘기 지금 하는 겁니다. y o 못적 처 너희들이 지금 이해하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이 원합니까 너희들이 아직도 못 깨달은 걸 주려고 하는 거요 so 성막 중심으로 살았는데 승리했잖아요 아니, 세절기 중심으로 살았는데 영적으로 승리했잖아요. 언 은약계에 따라갔는데 승리했잖아요. 그지 이제는 너희들이 깨닫지 못한 거, 아직 듣지 못한 거 얘기하겠다 이요시 to to 말하면 뭡니까? 여러분의 어려움 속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이 깨닫지도 아. 못하고 보고 듣지 못한 걸 준비한 걸 주겠다는 겁니다 내가 각인 딱대기 만든 걸 보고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때부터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요. 하나님의 계획이 나오면 이걸 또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설계라는 거죠. 그리고 써온다 이 말이에요. That 이때 뿌리내리는 거죠. 그렇죠. That so? 드디어 현장에 딱 보입니다. 그게 멋으로 디자인하는겁니다 이걸 끊임 so we have to do t h 셔야 됩니다. So 정말 것으로 하나님을 광야에서 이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해요. to coordinate draft and design t h e t r u t things of God. 그리고 사람 무시하란 말이 아니고 이제는 보좌와 시공간 초월과 이삼 뒤에 비치 능력을 누리려는 And so it's not saying go look down on people but it's to really focus your life and enjoy the power of the throne having t h a transcends t time and space and shines a light of truth. 이두 개가 맞붙여 버려요, 역사적로 Now the works will arise when these two things collide and comes together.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And it will absolutely happen. 우리가 제대로 현실을 본다면요. 여러분은 세상 사람하고 비교 안 되는 축복을 갖고 If we look at the reality correctly 그렇죠. then we have the blessings that is incomparable to the people of the world. 이게 있는 문제는 축복으로 받아들여야 돼. And so all the problems that you have in your life you have to take that as your 비난하는 blessing. 비난하는 사람 있으면 그거 축복으로 받아들여야 돼. And if people criticize you take that as your blessing. 좋은 말로 받아들여야 돼. 아 o 면이안 그랬어도 좋은 말로 받아. And even if it was not said in a good heart take it. 상대로 틀린 말을 했을지라도 좋은 말로 받아. And even if it s something incorrect about you take it as something good. 너는 그러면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혹시 망할지 몰라도 너는 정복하는 거예이 말씀을 오늘 광야에서 주는 겁니다. Today, this word was given in the wilderness. 여러분 진짜 시작하시오. So it's truly begin this. 어려움 왔습니까? 진짜 시작하세요. Do you have any truly begin this. 여러분 문제 왔습니까? 진짜로 시작하세요. Do you have a problem? 반드시 승리할 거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진짜로 시작하세요. So 사람 말은 존중하지만은 안 듣기로 했어요. 당시 <목소리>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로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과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과 레넌트가 사는 길입니다. 이는就是各位有去海外的我的家人下的道路는 필요 없는 말들을 필요 없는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응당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전일就是만기 어, 전에 몇십 년 전이지요. 전도가 뭐냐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所以我在各位之前就十年前吧我始找到了道是什많이 찾아보니까요, 진짜 뭐가 보이더라고요我找了很多翻很多料真的看到了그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 보이는 요然在那中一下子看了神的그래서 내가 그걸 편집이라는 단어를 쓴겁니다所以我最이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딱 보여. 어 이거 내가 이렇게 신부름해야 되겠구나 하는 게보여요我这样去就可以了这样去跑腿就行了 그래서 그냥 설계라는 단어를 쓴 겁니다. 계획을 세웠습니까所以我用了这个单词就是什么描 여러분 이해시키요? 저 바깥을 쳐다보니까요, 현장을 보니까 어뭐 해야 되겠다 보이잖아요, 쉽게 보이잖아요然后我再去放的候我就明白我要做什了 그래, 참 디자인을 하게 되는 거죠 a g 부터 응답이 막오는 겁니다. 저용 고, like, ying, kiddo, chata, s y e g r o s

什么이편집이라말단 말이 아니고 내게 각인되어져야 돼요. 그렇죠. 뭘, 뭘, 각인식이라고 합니까? 뭘로 뿌리내리고 내 삶이 되도록 체질 되도록 만들라고 합니까? 要用什根要什在我的生活面成呢 여러분 이거 하는 동안에 두 가지 회복됩니다. 아, 하나님 이 말씀으로 정확히 나와 함께 계시는 요

니 인생에다가 편집 시키라 그말이요在你에게 편집 시키라 이말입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니까요이것 중심으로 움직이도록 만들었단말이요让他 중심으로 모든 메시지를 주었어요모여서 이걸 누리고 체험하게 만들었어요여러분의 산업처 집으로 전달되게 만들었어요.

듣지도 못한 것说你们 남아있는 새로운 것이죠就是有剩下的 이걸로 디자인하는 겁니다 이거를 가지고 집중하는 겁니다我们拿什이말씀체험 하는 겁니다就 놀라운 기도의 비밀을체험然后体人的大 그야말로 이때부터 보좌응답이 시작. 이那个시하나님이 지금도 주의 천사와 하늘 군대를 보내사 역사에 올돼 있어. 주이래야만 이기는 겁니다 就这样才能勝过. 정말로 시공간 초월하는 역사였나요真的超越时空的 역사 어떻게 일합니까? 성막 해막 장막 중심에 가장 중요한 단어 성령의 역사로 말 이때 드디어 이삼7의빛 축복이 나습니다이걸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그러면 틀림없이 여러분은 두 가지 눈이 열릴 겁니다설교는 목사 누구가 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알게 될 겁니다. 你会明白讲到原来不是牧师或哪个人讲的하나님이 <목소리> 나를 위해서 시키는 신부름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될겁니다跑그리고 <목소리> 드디어 여러분 현장이 전에는 전혀 하나님 없는 현장으로 보였는데 이제는 하나님 함께하는 현장으로 보다 第二个,现场,이 대열의 참날. 이 대열의 참날. 이 대열의 참날. 이 대열의 이 대열의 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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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열의 참의 대열의 참날. 이 대열의 참날. 이 대열의 참날. 의 참날. 의 대열의 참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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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열의 참 모든 재앙과 저주와 흑암을 막는 구원으로 역사하시게 되어요지도신 성령은 능력으로 역사해 누구에게? 어녁의 대열에 참여한 자에게. 습 여러분의 신분과 배경이 나타나기 시작해 여러분의 신배경이 선조에게 약속한 대에서라要要立在向你的所的列之中 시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게 될것이다要你的裔邦要蒙福 후손이 대지의 문을 얻고 만민이 복을 받게 될것이다说你的代要得的城要民蒙福 누운 것이 여호와의 전이 될것이다你所躺下的地方要成耶 미래의 대해서라고. 합이 창세기에서 뭘 줬죠? 이은모 모든 문제와 인생의 답. 이세의 뭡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고 해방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이 뭡니까? 여러분은 많은 것 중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능력인 이 축복을 회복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是神的百姓? 다른 사람을 살리라고. ]所以你们要去救他别人. 여러분의 신분입니다. 지금 너? 계속 얘기합니다. 각인 뿌리 체질. 응? 신명입니다 사명. 시민. 내 인생이 편집되고 설계되고 디자인되는 단순한 미래 응답이 아닌 완전히 인생 응답입니다. 不是的未来完全的人生이 <목소리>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게 나의 기도 말씀 전도가 다 나옵니다. 那之出的就是什我的我的告我的道이 <목소리> 여정 속에 오는 응답이 뭐지요

唯 이렇게 딱나옵니다 드디어 빛의 사명, 빛의 경제, 빛의 모든게 회복되는 거야终于这양이무너지고요양사단이결박되고빛의 목적은 뭡니까 흑암이 없어져버려是驱이겁니다이 축복을 받으라고 여러분을 부르고. 你们蒙受着祝福，神呼召了你们。